와우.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먹을 것은 돼지 짜글이를 끓였는데요. 끓이다 보니까 떡볶이 맛이 나는 거야. 그래서 떡볶이 사리를 좀 넣어가지고, 떡사리 넣어가지고, 어, 돼지 짜글이 볶기로, 어, 좀 싱거워 보이는데 지금 조명 때문에, 음, 그렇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계란말이, 깍두기, 오이소박이 이렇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네. 떡볶이. 음. 쫀득쫀득. 두부. 오이소박이를 했어? 오, 배 뜨거. 똘끼님 어서오세요. 친이 열 개 감사합니다. 돼지고기는 앞다리 전지살. 가격 대비 괜찮죠? 선거철이어가지고. 여러분 천천히 먹을게요. 천천히 먹을게요. 너무 뜨거운데? 민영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이분 틴트요. 어, 너무 뜨거워. 오이소박이는 어머니가 해줬고 깍두기는 아버지가.
음. 수혜마님 어서오세요. 음. 저기 뭐야, 계란말이는 여러분들 그 현기증 날 때쯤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짜글인데 제가 두부를 좋아해갖고 안 그래도 조금 여러분들 보시기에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았어요. 두부찌개. 보이시기에는 좀 여러분들 좀 심심해 보이고 하잖아요. 그렇진 않아요. 음. 와, 우리 올마가 오백 개로다가 창배 오백 일 여러분들 축하 감사합니다. 어, 올만에 우리 진짜 제대로 한번 한 입만 갈게요. 우와! 와, 제이, 제이플라님 오늘 오백이 일째라고 감사합니다. 센스있게 감사해요. 두 번째 한 입만 가도록 할게요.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와, 우리 또 의리에 또 울마하고 제이플라님, 음, 약속을 지켜주셨어. 이렇게 가지고 한 입만 가고 한 입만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음. 와, 전국 사랑님께서 열 개로 구백사십팔 번째로 감사합니다. 우리 제이폴라님을 위해서는 어, 그 뭐지? 계란초밥. 음. 계란초밥? 계란덮밥. 음, 가도록 할게요. 한 입만. 감사합니다. 와, 진짜 언제, 언제 받아본 별풍선입니까, 여러분들. 천사님 어서오세요. 어이씨, 중심 잘 안 받냐. 음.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 덮밥으로 어. 한 입만 갈게요. 음. 아, 너무 크다. 음. 한번 찝었으니까, 음. 와, 음. 울마가 또 칠십구 개 창백개로 오늘 달린다고 하더니, 어, 통당님 감사합니다. 음, 이렇게 산 일 갑니다. 음.
그래서 좀 뚜적뚜적 해갖고 뚜, 뚜적뚜적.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뚜적뚜적 고기랑 해가지고. 음. 눈 사장님 어서 오세요. 음. 밥은 많아요. 음. 밥은 많아. 사실 이 크기가, 음, 이 크기가 딱 적당하긴 해. 한 입만 해. 그렇지 않습니까? 정말 맛있어요.
어, 고기 많아. 음! 어이구. 어우, 지진났어. 음. 천천히 먹을게요. 음. 여러분, 그리고, 음, 이게 다이어트 식단은 아니고요. 제가 평소에 먹는 그 정도의 양이에요. 음. 무리해가지고 좀 이렇게 많이 먹고 하면은 그 데미지 쌓여가지고 몸도 안 좋아지잖아. 음. 지금 벌써부터 소맥을 달리시는 겁니까? 굴마야?
요리 레시피는 어딜 참고하는 건 없고 제 머릿속에 있는데, 사실 그 한식이 여러분들 기본 베이스가 똑같아요. 기본 베이스가 고추장, 간장 일 대일, 그 다음에 마늘은 취향껏, 그 다음 설탕 영 점 오. 일단 그게 기본이거든요. 거기에서 뭐 좀 더 매콤하게 하고 싶으면 고춧가루 넣고, 그냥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언저리였기 때문에 들어가는 재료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돼지 넣었으니까 돼지 짜글이, 그 차돌박이를 넣으면은 차돌박이 짜글이, 음, 그런 식입니다. 사실 한국 그 한식이 그래요. 이것도 돼지 짜글이잖아, 여러분들. 돼지 짜글이에 제가 피처링 떡볶이, 음, 돼지 짜글이 피처링 떡볶이 사리 하면은 그냥 돼지 짜글이가 되는 거고, 제가 짜글이 볶기라고 했으니까 이게 짜글이 볶기가 되는 거예요. 음. 음식은 같으나. 사실 요리를 잘한다기보다는 작명을 잘하는 것 같아요. 작명. 음.
와, 이티닝님 팬걸까요? 감사합니다. 어. 한국의 미. 여기서 녹화 끝.